언니, 이사 잘했어? 아니, 집들이 언제 시켜줄 건데?
잘했지. 안 그래도 다음 주에 해달라 그랬어. <laughs>
어, 좋았어. 뭐 필요한 거 없어, 언니?
아, 나는 수납할 것도 필요하고, 아, 맞다. 식탁도 필요해.
아니, 하나만 골라야지. 어, 맞다. 언니한테 딱 필요한 선물할 게 있어. 요거 봐봐. 짜잔.
어? 수납장이네? 너무 이쁘다.
그치.
응.
내가 좋아하는 거야. 이게 수납장처럼 보이지? 이게 홈바 테이블로 쓸 수 있다고. 그리고 다리만 더 높여서 이 아일랜드 식탁처럼 높게 주문할 수도 있어. 더구나 시중에 판매되는 이 톱밥을 이렇게 뭉쳐서 만든 MDF 제품이 아니고 집성 원목으로 제작되어서 포름알데히드 방출량이 적어 친환경 테이블이라고. 한마디로 이 건강과 인테리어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다는 거지.
어, 일석이조네. 나 이거 좋다, 채령아. 나 이거 집들이 선물로 이거 해줘.
오케이, 콜! 가자.